써니입니다. 솔문 캐드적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건축 구조 물량을 산출하고 있습니다. 울트라시트 캐드 방식을 이용하고 있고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기둥 물량을 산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둥 물량을 산출하기 위해서는 어, 이러한 변수들이 필요하죠. 기둥 면적, 기둥 둘레, 주근수량, 대근 총길이, 층간이음, 상하부 대근 간격, 층고, 중앙부 대근 간격, 그 다음에 이제 기초에서 시작하는 첫 번째 기둥이라면 기초 두께, 기초 이음, 기초 정착과 위층의 슬라브 두께까지 필요합니다. 면적과 둘레, 대근 총 길이는 기둥 일람표를 이용해서 읽어 드릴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기둥 일람표를 가공을 해줄 거예요. 기둥 일람표. 자, 가공 탭을 누르고 숫자 박스 작성 이구오로 그려줍니다. 팔백에 팔백, 이 규격대로 수, 그려주는 거죠. 팔백에 팔백, 육백에 팔백, 팔백에 팔백. 그려져 있는 거를 그냥 사용하시기를 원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 도면에 따라서는 이렇게 표기된 수치와 이 일람표의 이 그림이, 그림의 규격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구오로 그려주시기를 권장합니다. 자, 그린 다음에 레이어를 부여할 거예요. 이 번 부여하고요. 보조 대근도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짧게 그려졌잖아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골조에 가서 대근 늑근 작성 삼이공으로 클릭 클릭 엔터를 해주면 이렇게 짧게 그려졌던 게 이 외곽의 라인까지 어, 연장된 거를 볼 수 있어요. 늑근 길이 표시 삼삼사 클릭 클릭 엔터를 해주면 이렇게 숫자가 찍힙니다. 이게 대근의 총 길이를 계산해서 작성을 해준 거예요. 십이가 씨 원 기둥의 대근의 총 길이죠. 이 숫자를 클릭하고 가공해서 부분 객체 켜기를 한 다음에 클릭 클릭해서 레이어 번호 사 번을 부여합니다. 도면 켜놓으면 일람표 가공은 끝났어요. 여기에서 이제 주근까지 그냥 그 사공구로 읽어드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데 주근은 그냥 입력을 해줄게요.
기둥 일람표, 아, 기둥 시트 복사해서 보겠습니다. 주근의 규격이 에이치디 이십오예요. 에이치디 이십오니까 여기 층간이음 문자 이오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대로 사용하면 되겠죠. 기초이음도 이오이, 기초정착 이오오 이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앞에 두 숫자가 그 철근의 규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오니까 이대로 사용하시고요. 그러면 그냥 여기서 사공구로 이 이음 정착값을 입력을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상하부 대근 간격, 중앙부 대근 간격이 영 점 일오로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상하부 대근 간격도 수정을 해줄게요. 상하부, 중앙부 영, 영 점 일오 엔터 확인. 자, 그 다음에 층고는 사 점 이 사용할게요. 기초 두께는 일 점 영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슬라브 두께 영 점 일 그냥 사용할게요. 그리고 이제 개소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면적과 둘레, 주근 수량, 대근 총길이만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아예 자원 규격을 많이 사용하는 걸로, 어, 정해놓고 사용하시면 편합니다. 콘크리트 이백칠십이잖아요. 그냥 이대로 사용하고요. 거푸집은 요거 합판 삼 회인데 요거, 음, 유로폼으로 산출을 하고 싶다고 하면 지금 일공공삼은 합판 삼 회잖아요. 유로폼은 일공공칠이에요. 그러면 요거 일공공칠, 일공공칠 하고 주근은 지금 이십오로 세팅이 돼 있거, 이십이로 세팅이 돼 있거든요. 근데 주근이 사-, 규격이 이십오였잖아요. 그러니까 요것도 아예 이십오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대근은 십, 십, 아, 십삼, 십, 십이에요. 그럼 그냥 십으로 놓고 산출을 할게요. 그래서 사이삼 클릭 클릭 엔터. 자, 속성상속까지 했어요. 대근만 이제 바꿔주시면 돼요. 대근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산출을 할 건데 도구에서 산출 영역 설정 백오십삼으로 클릭 클릭 엔터 해서 영역을 설정해 줍니다. 영역을 설정하고 골조에서 영역 문자 작성을 해줄 건데 해주기 전에 특수 탭에서 겹침 객체 찾기 사오공으로 한번 여기 겹친 게 있나 확인을 해봅니다. 이거는 지금 없어요. 근데 이 사오공은 어, 도면을 정리할 때 굉장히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명령어고요. 요 사오공에 대한 설명은 또 따로 되어 있는 거 있으니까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골조 탭에서 영역 문자 작성 이구일로 이렇게 찍어봅니다. 그럼 이 영역 안에 있는 문자들을 작성을 해주는 거죠. 자, 여기서 지워줄게요. 씨원, 씨투, 씨쓰리. 자, 씨원이 열네 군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구삼으로 추적해보면 이렇게 열네 군데가 있다는 거죠. <clears throat> 복사를 해서 씨원을 산출을 해볼게요. 씨원 곱하기 열네 개. 자, 기둥 면적, 둘레, 주근수, 대근 총길이 사공구 클릭 클릭 엔터하고 주근이 열두 개, 아, 서른두 개 확인했어요. 클릭 클릭 엔터하고 여기에 서른두 개 변경해 주겠습니다. 그럼 면적 둘레서부터 다 입력이 됐어요. 이제 이 개소, 제가 먼저 기초에서 에프원을 산출할 때 에프원 하나를 산출한 다음에 이게 네 개니까 그냥 이렇게 시트 자체를 네 개를 복사를 해서 어, 물량을 산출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열네 개거든요. 열네 개 뭐 복사 못하는 건 아니죠. 근데 이제 큰 도면에 가면 열네 개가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시트를 다 기둥 수만, 부, 부호수만큼 복사를 하지 말고 그냥 여기다가 변수를 하나 더 마련해서 개소라는 변수에다가 개수를 넣어주는 거죠. 열네 개. 그래서 관, 자, 사공구로 이 변수들을 읽어서 이쪽 산식에다 뿌리면 물량 산출이 된 거죠. 씨원 열네 개의 물량이 산출이 된 거예요. 기둥 면적에다가 층고 마이너스 슬라브 두께를 하면 씨원 하나의 물량이잖아요. 여기다 곱하기 열넷을 해서 열네 개, 씨원 열네 개의 물량을 한 개의 시트에서 산출을 한 거죠. 자, 일단 한번 규격을 볼게요. 음, 지금 주근은 이십오, 유로포 이백칠십인데 이게 십이잖아요. 근데 씨원은 십삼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만 레이어를 십삼으로 네, 바꿔줍니다. 그리고 나서 속성 상속하고 큐에이 사사오로 물량 한번 집계해 보겠습니다.
네, 레미콘 이백칠십 유로폼에다가 대근은 에이치디 십삼, 주근은 에스디 이십오로 산출이 된 거죠. 자, 씨투 하나만 더 해볼게요. 선택 복사, 씨투 두 개였잖아요. 사공구 클릭 클릭, 주근은 열네 개, 개소가 두 개, 사공구 변수 클릭 클릭 엔터, 산칙 쪽에다가 클릭 클릭 엔터. 네, 물량 산출 다 됐어요. 네, 대금만 지금 규격이 달라요. 십이잖아요. 확인해 볼게요. 여기가 음, 십으로 산출이 됐으니까 이건 특별히 뭐 속성 상속 할 필요가 없겠죠. 큐에이 사사오로 물량 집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량 집계는 제가 그냥 지금 보여드리는 의미에서 하는 거지, 이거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하실 필요 없어요. 하나하나가 필요하시면 필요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 전체 물량이 다 필요하시면 한꺼번에 이렇게 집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캐드 적산의 가장 큰 장점은 필요한 만큼 원하는 만큼 산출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기둥 물량 산출해 봤는데요. 연습하고 사용해 보시면 그닥 어렵지 않게 산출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